635번.
나쁘지 않아.
세라믹 재료 A에 대한 실험을 시작한 지 T1초 후에 T1초 후 T2초 후에 측정 온도를 각각, 자, 시작한 지 T1초 후에 측정 온도가 각각 large T1 도씨고 T2초 후에 이렇게 온도가 large T2라 하는데 A의 열전도 계수 K는 다음과 같대. K는 large K니까 살짝 대문자처럼 써야겠어. T2-T1분의 C의 로그 T2- 로그 T1. 이 세라믹 재료의 열전도 계수를 측정하는 실험을 시작한 후 10초일 때와 20초일 때 측정 온도가 각각 200도랑 202도 다 알려줬네. 얘랑 얘도 알려주고 얘랑 얘도 알려줬네. 맞지? T1이 얼마일 때? 10초일 때와, 자, 이게 10초일 때 온도는 200도였고 그리고 20초가 됐을 때 온도는 202도가 됐다는 거야. 실험을 시작한 후 X초일 때 측정 온도가 206도가 되었다. X의 값을 구하시오. 이렇게 했어. 그러면 10초일 때 200, 20초일 때 202라는 걸 알았는데 X초일 때는 얼마? 206도가 되어 있는 요 X를 찾으라는 거지. 그러면 그 두 개 식이 있으니까 이거 두 개 가지고 먼저 계산을 하나 해내자고. 뭐 K가 뭐라 했어? 열전도 계수야, 맞지? 이 K라는 열전도 계수는 요 두 개 시간 가지고 풀 거야. 그러면 이게 T2가 되고 이거 T1이 되는 거잖아. 그러면 202 마이너스 200분의 C에 로그 갈로 로그 20 마이너스 로그 10 이렇게 돼. 2분의 C 곱하기 로그 2가 되는 거지. 맞지? 요게 K야. 근데 우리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지. 요거 다음에 206도가 됐다는 건 X가 또 시간이 지난 거잖아. 그럼 이걸 다시 T1으로 보고 요걸 T2로 볼 수 있는 거지. 그래서 그 열전도 계수 K는, 자, 지금 상황은 이렇게야. 20초일 때 202가 되었고 X초일 때 206이 되었는 상황 가지고, 즉 요게 T1, 요게 T2로 바라보고 이제 계산할 거야. 그래도 그것도 열전도 계수가 똑같이 K라는 값이 나올 거잖아. 자, 하자. 206 마이너스 202분의 C에 로그 X 마이너스 로그 20.
얼마? 4분의 C 로그 20분의 X가 나온다고. 근데 둘 다 열전도 계수니까 얘랑 얘랑 어떻게 돼야 돼? 같아야 되는 거지. 같다 하면 C는 날아갔고, 여기 계산할까? 2분의 로그 2는 4분의 로그 20분의 X인 거야. 약분 2 되고 2 곱하면 2 로그 2가 로그 20분의 X가 돼. 요거 얼마? 4. 그럼 4가 누구랑 같아? 20분의 X랑 같아야 돼. 따라서 X는 얼마 나와? 80 이렇게 된다. 됐지?